안녕하세요, 비트티비입니다. 청산쇼 때문에 지금 전 세계적으로 선물 트레이더들이 꽤 수난을 겪고 있죠. 그 중에서도 특히 유튜버들도 포함이 돼서 생을 마감하는 분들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육십칠억 원 증발, 암호화폐 트레이더 하루 만에 전액 청산을 당했다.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누가 보더라도 롱 포지션의 분위기였죠. 근데 이게 굉장히 힘든 게, 저도 뭐 초기 시장에서 조금 해봤지만 장사가 잘 돼도 절망적이고 장사가 안 돼도 절망적인 직업이 선물 트레이더입니다. 여러분들은 단순하게 상승을 바라는 희망적인 자세로 시장을 바라보지만 이들에게는 상승도 불안하고 하락도 불안하다. 매일매일 긴장감 속에서 잠도 자지 못하고 그들이 믿고 있는 확신을 가지고 선택을 하지만 그 선택에 대한 책임은 악마의 형태로 돌아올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돈이 눈에 보인다고 하죠. 돈이 눈에 보이면 이게 집어들면 된다고 아주 단순하게 생각을 하지만 그게 굉장히 어렵죠. 제가 여러분들께도 최근에 몇 번 이야기 드렸지만 잔머리 굴리지 마라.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어줍잖은 지식 가지고 시장을 판단하지 마라. 여러분들보다 충분히 고성능의 컴퓨터를 가지고 여러분들의 데이터를 모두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보고 있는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굉장히 안정감 있게 이야기를 여러 번 드렸잖아요. 우리들의 몫이 아니다. 이제 갸들의 몫이다. 우리들이 상승을 바라는 것보다 백 배, 천 배 이제 그들이 상승을 원하는 구간이 되어버렸다. 그렇기 때문에 안심하셔라. 괜히 쓸데없는 생각하지 마라. 그런 이야기를 드렸던 겁니다. 근데 진짜 선물은 모든 걸 한 번에 가져가 버리게 돼 있어요. 특히 이제 요번 하락은 정말 지상 최대 달러 순삭 버라이어티 돈지랄 생쇼였잖아요. 시청률도 아마 드라마틱하게 많았을 겁니다. 그리고 절망과 죽음이 교차를 했겠죠. 그냥 뭐 다 털어먹은 거니까. 어쨌든 트레이더 제임스 윈이 하루만에 육십칠억 원 규모의 고레버리지 포지션을 모두 청산당한 것이다. 그런데 이 사람의 포지션을 보니까 정말 한방이었던 것 같아요. 비트코인은 사십 배 배율 롱 포지션, 사십 배 배율이면 야 그냥 살짝 움직이면 다 청산이거든요. 그리고 킹페페 십 배 롱 포지션, 그리고 하이퍼리퀴드 이것도 십 배 레버리지네요. 어느 구간에서 들어간 건 노출이 안 됐지만 아마 제 생각에는 페이크를 쳤던 그 구간에 들어갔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보면 되겠죠. 다 떨어진 것 같아서 쫙 빼서 롱으로 자신 있게 들어갔는데 거기서 이제 낭패를 본 거죠. 일 차 하락, 그리고 이 차 하락, 그리고 떡락, 이런 식으로 걔네들은 공사를 칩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들은 선물하지 마시고 선물 받으세요. 지금 매일 아침 선물을 받고 계신 거세요. 제 이야기만 잘 들으셨더라도 혹시 선물을 시도해 보려고 했던 분들에게는 꽤 많은 도움이 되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참, 선물 거래소 광고를 하지 않은 걸 너무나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광고했으면 또 제 말을 듣고 들어가서 그냥 싹 날렸을 건데, 뭐 요번에는 살아남을 수 있는 구간이 일도 없었어요. 자, 그리고 결국 블랙록 래리핑크 모든 자산 토큰화 시작하겠다. 가치로 인정받는 돈으로 거래되는 모든 것들에 대한 토큰화를 하겠다. 이제 동네 어귀에 있는 커피 자판기, 그리고 재래시장에서 갈치 한 마리, 콩나물 천 원어치까지도 모두 디지털 화폐로 거래하게 만들겠다 라는 트렌드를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래리핑크의 영향력은 갈수록 커지고 있죠. 일경 칠천조를 굴리는 래리핑크 핑크가 더블유이에프의 임시회장으로 갔다는 건 총 든 놈이 칼도 같이 들었다. 그리고 이제 막대기로 싸우는 놈들과 싸움을 하겠다는 거겠죠. 싸움이 되겠습니까? 그냥 굴복하고 복종해야 되겠죠. 여기서 말하는 막대기를 들고 있는 사람들은 결국 거래하고 소비하는 모든 잉여 인간들이 되겠죠. 즉 우리들, 양떼들, 개미들입니다. 여기까지가 래리핑크의 생각이고, 그 뒤 이더리움, 솔라나, 아, 체인링크는 기자의 생각이죠. 모든 자산의 토큰화, 즉시 결제, 즉시 정산이 가능해야 되는데, 거기다 또 계약서까지 들어가야 되는데 이더리움과 솔라나, 체인링크가 그게 가능할까요? 그리고 어쨌든 모든 자산의 토큰화를 하려면 레거시 금융기관들과의 파트너십이 짱짱해야 되는데 그게 가능한 코인이 뭐가 있습니까? 조금 이따 다시 또 보여드릴 건데 그걸 가능하게 할 수 있는 코인은 결국 엑스알피 뿐이다 라고 자신있게 이 연사 아침 일찍부터 여러분들에게 목 놓아 외칩니다. 아직도 좋아요를 누르지 않고 계신다면 좋아요를 좀 눌러주세요. 어쨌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알더블유에이, Real World Asset, 엔에프티의 새로운 이름, 요걸 할 수 있는 도구는 결국 스테이블 코인과 엑스알피가 되겠죠. 그렇게 만들어졌어요. 그걸 하려고. 종이 달러, 종이 지폐를 다 사라지게 하고 결국 디지털 화폐로의 전환. 그게 가까운 미래에 여러분들이 받아들여야 될 현실입니다. 지금도 뭐 현금 갖고 다니시는 분들이 거의 없죠. 자, 그렇다면 동네 여기 자판기 커피를 먼저 바꿀까요? 아니면 재래시장에서 거래되는 도구를 먼저 바꿀까요? 그럴 필요가 없죠. 먼저 부동산, 주식, 채권만 바꿔버리면 모든 게 바뀌게 돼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큰 규모가 부동산이죠. 굳이 이제 여러분들은 부동산 계약을 할 때 은행을 따로 갈 필요가 없다. 부동산 거래를 함과 동시에 그냥 가장 최적화된 이율이 적용이 돼서 계약서와 함께 거래가 바로 진행이 된다. 그리고 이제 공증도 따로 할 필요가 없다. 디지털 아이디가 들어가서 디지털 공증, 여러분들의 소유권을 바로바로 블록체인 상에 여러분들의 소유권을 인정할 수 있는 데이터가 남는다. 참, 그러면 공공기관도 많이 사라지겠죠. 간소화, 그리고 불필요한 수수료가 지불될 필요가 없다. 요게 알더블유에이 디지털 공증, 디지털 인증, 내가 진짜 나임을 디지털하게 스마트폰에게 증명해야 되는 시대. 그 증명이 가장 빠르게 될 수 있는 국가는 여러분들 잘 아시죠? 지금 여러분들이 밟고 있는 땅, 그 땅, 그곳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항상 전 세계적인 디지털 시범 국가가 될 수밖에 없다. 그게 또 더블유이에프가 원하는 상황들이다. 왜 래리 핑크가 왔는지, 왜 유발 하라리가 왔는지, 왜 빌 게이츠가 와서 나불나불 거렸는지 이제 조금 이해가 되시죠? 자, 이 기사는 여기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방금 전에 래리 핑크 기사 보셨죠? 그거를 하려면 일단 전통 금융의 역사적 데이터를 인풋해야 되겠죠. 그래야 빠르겠죠. 근데 뭐 여러분들이 아시는 이더리움, 솔라나, 체인링크가 얼마나 많은 파트너십을 갖고 있습니까? 별로 없죠. 그냥 기댈 뿐이죠. 어디에 기댑니까? 엑스알피 레저에 기대겠죠. 이미 이더리움, 체인링크는 발을 담갔고, 솔라나 같은 경우도 제 생각에는 기술력을 인정받는다면 솔라나 또한 엑스알피 레저를 기웃기웃 하겠죠. 어제 방송에서 제가 이야기 드렸지만 결국 제이의 구글이 된다는 말은 그런 말이에요. 암호화폐 금융, 전통 금융 모두 다 들어와야 된다. 그래서 엑스알피 레저는 제이의 구글이 될 것이다. 돈이든 정보든 지식이든 경험이든 영상이든 사진이든 모든 게 들어올 수밖에 없다. 그 어마무지한 게 들어오는데 그거를 도지가 하겠습니까? 에이다가 하겠습니까? 자, 그래서 모든 주요 은행이 엑스알피에 투자를 하고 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 골드만삭스, 도이치방크, 산탄데르, 티디뱅크, 유비에스, 시티그룹 등을 포함한 주요 금융기관들이 통합 디지털 결제 수단에 대한 계획을 위해서 함께 노력하고 있다. 현존하는 암호화폐 중 엑스알피만이 현재 글로벌 은행 시스템에 완전히 통합될 준비가 되어 있다. 특히 산탄데르 은행이 이미 리플의 기술을 활용하고 있다고 강조를 했다. 이게 뭐 은행뿐입니까? 아이엠에프, 비아이에스, 월드뱅크, 스위프트 국제기관들까지도 이미 리플과 세세스를 하면서 엑스알피를 활용하려고 잔머리를 굴리고 있다는 기사를 많이 접하셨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은 그걸 인정하세요. 아직 때가 되지 않았음을 인정하세요. 결국 그들의 코딩이고 그들의 프로그램일 뿐이에요. 이제 그때가 되면 그들의 코딩이 자연스럽게 풀리겠죠. 요번 떡락을 보면서 우리가 갖고 가야 할 가장 강력한 힌트는, 팩트는 가장 강력한 떡상이 오고 있음을 눈치채셔야 되겠죠. 자, 잘 아시겠지만 비트티비는 제 영상을 시청하셨던 모든 구독자분들이 엑스알피를 통해서, 비트티비를 통해서 떡상의 기운이 오고 있음을 꼭 인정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너무너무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티비였습니다.